안녕하세요. 코인킹 곽도팔입니다. 우선 어제 영상에서 트론 또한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언급을 했었지만 편집 도중 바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급 반등이 나와줬었고, 비트 또한 저는 알에스아이 지표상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하고, 그리고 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상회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강한 반등을 나와주면서 매수의 포인트라 했지만 보기 좋게 틀리고 저도 어제 매매하던 비트를 새벽에 손절로 진행했습니다. 아무래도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다는 거 당연히 저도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손절은 언제나 마음이 아픕니다. 뭐 이 부분을 숨길 이유도 없고 틀린 건 틀렸다고 인정하고 앞으로 좀 더 정확하고 좋은 분석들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 업비트로 봤을 때 아직 작년 유월 칠월 저가였던 삼천삼백구십만 원 그리고 삼천오백만 원을 깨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김프 때문이고, 김프가 빠지면 당연히 해외 가격에 따라 맞춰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지지 구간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미 비트는 주봉상 무너진 상태이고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오일선과 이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큰 관점으로는 하락을 봤었지만 최근 일봉 기준으로는 알에스아이 지표상 과매도 구간이었고 테더 dominance 또한 과매수 구간이었기 때문에 반등을 기회로 봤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무시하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삼천구백만 원이 뚫린 상황입니다. 해외 차트를 봤을 땐 이미 작년 유월, 칠월달 저점이 완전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매매하는 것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그래도 정말 만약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은 이 작년 저점인 이십팔 케이 구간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하고 단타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현재 모두가 아시겠지만 현재 가격이 코인들 싸다고 주어야 할 시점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매를 해야 할 코인들은 계속해서 비트 아님 이더 이 두 가지 코인으로만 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단타를 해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코인을 매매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손절을 하더라도 하락폭이 다른 alt들에 비해 큰 리스크 없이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이고, 지금 상황에서 alt 추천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가장 좋은 것은 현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마 지금 상황에서 대부분 전체 손절은 당연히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손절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전체 손절을 하면 안 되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과 타협할 수 있는 일부 비중이라도 현금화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와줄 건데 그때 수익을 보는 전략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금이 있어야 반등을 노리던 아니면 투자한 일부 금액이라도 출금해 최대한 손실을 줄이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이 올 때도 저는 하락장이 끝났다라는 것이 아니라 dead cat bounce로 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짧은 매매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앞으로 나올 단기 반등에 대한 한 가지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보면, 작년 오월달 하락장 때 굉장히 주목받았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매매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비트파이넥스 숏 물량이었습니다. 옛날 십칠, 십팔 년도엔 이 비트파이넥스가 지금의 바이낸스처럼 거의 메인급 거래소였기 때문에 지금도 이 거래소의 움직임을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비파 숏 물량 차트를 보면 이때인데, 이때 코로나빔 이후 가장 큰 물량이 쌓였고, 그리고 이 물량들이 정리가 되면서 부처빔 그리고 이십팔 점 팔 케이, 이십구 케이까지도 찍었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이 비파 롱 물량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롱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작년 숏 물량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 물량들이 정리가 되면서 한 차례 단기 반등을 줄 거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도 거시적인 상황을 보면 아직까지 악재가 해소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상승보단 추가 하락에 대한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끝나지 않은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 그리고 중국 제로 코로나, 미국의 인플레이션, 그리고 그 다음 당장 유월 일일 양적 긴축을 시작으로 금리 인상 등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해소된 게 아직 하나도 없고, 그뿐만 아니라 최근 루나 유에스티 이슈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데, 오늘 이슈가 된 것은 유에스디티 일 달러가 깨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에스디티 차트를 보면 그동안 역대급으로 큰 하락을 보여줬고 영 점 구오이일 저점까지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과거 차트를 보면 금방 회복이 됐지만 지금 현재 상황이 상황인지라 당분간은 이제 체크를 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루나 유에스티 사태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공포감 조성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삼월달 기사 중 하나에선 사조 구천삼백억 규모의 헤지펀드 퍼트리가 테더에 대한 공매도를 기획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그동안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언급이 되고 있는 이백사십억 달러의 고수익 상업 어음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 테더가 대부분 중국의 부동산 개발사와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테더에선 이미 헝다 기업 어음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는 했지만 아직까지는 속 시원하게 많은 투자자들이 안심할 팩트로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최근 유에스티 사태를 겪었기 때문에 이런 이슈도 있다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테더가 과거에 어땠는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장 상황을 봤을 땐 홀딩 혹은 물타기는 아니라 판단해 저도 오늘 새벽에 비트 손절로 현금화를 만들었고, 최근 루나 사태도 그렇고 분명 저보다 더 힘드신 분들도 당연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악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겹치고 있고, 커뮤니티나 제 유튜브 댓글에서도 왜 손절을 하지 않았냐, 투자는 자기의 몫이다, 뭐 비트 날아간다 등 이런 말보다는 그래도 같이 돈을 벌려고 하는 투자자들끼리 서로를 위한 위로와 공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에게 좋지 않은 말을 해서 좋을 것도 없고 그분들은 얼마나 속상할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서로에게 비난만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엄청난 시장에 투자를 하시느라 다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미 벌어진 일들이고 오늘만큼은 속상하겠지만 그래도 그동안 신경 쓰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 감사하고 코인킹 곽도팔이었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제 관점이나 정보들 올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 테니까 카페 이용 많이 부탁드립니다.